네, Joey쌤의 큐 앤 에이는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밑에 보이시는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드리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사연을 모아서, 어, 이렇게 컨텐츠로 <laughs> 야! 알았어.
Joey쌤의 큐 앤 에이.
네, Joey쌤의 큐 앤 에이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공부에 관한, 그리고 입시에 관한, 학교 생활에 관한 뭐든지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답변을 드리고, 그 다음에, 어, 그 중에 몇 개를 골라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좋겠다 하는 걸 이렇게 동영상 컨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막 중삼 된 학생입니다. 제 상황을 설명하자면 중일 때부터 개념 없이 방탕함에 빠져서 수업, 공부 다 빼먹고 하던 학생입니다. 무단으로 십 일 정도 빼먹어서 원하던 특목고는 아예 못 가는 수준입니다. 성적도 아주 저조하고요. 삼 학년이 된 지 두 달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너무 절망적입니다. 제 지식 수준은 오, 육 학년 정도 되는 수준일 듯 합니다. 진로 선생님 얘기로는 거의 떨이 수준의 고등학교, 뭐 그런 곳을 가야 한다기에 부모님에게 죄송하단 마음이 앞서네요. 착잡합니다. 성적 수준이 거의 반에서 오 등, 삼 등 이 정도여야 제가 원하는 일반고는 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마음 다잡고 공부할 수 있을까요? 단기간에 중삼 정도 스펙으로 끌어올려야 하는데 도와주세요. 부탁합니다. 어, 이렇게 절절한 사연입니다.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. 중학교 이 학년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수준인, 그 중요한 시기인데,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노셨고, 중학교 때, 어, 기본적인 성적이 많이 떨어졌던 분들이 삼 학년 때 단기간에 성적을 잘 올려가지고 비평준 학교를 다니시는 거, 어, 비평준 지역에 다니시는 것 같은데, 좋은 고등학교를 가시고 싶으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의 Joey쌤의 큐 앤 에이는 성적이 엄청 낮은 나, 좋은 고등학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지금 시작합니다. 네, 오늘의 상담은 좀 이제 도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좀 입시의 방향을 좀 틀어드리고 싶어요. 네, 꺾어서 드리고 싶은데, 제가 또, 어, 다행스럽게도 비평준 지역에 있어서 비평준 지역의 고등학교의 격차가 어떤지를 좀 알거든요. 일단은 지금 이 마음, 나 공부 잘하고 싶은데, 좋은 고등학교 가고 싶은데 하는 마음을 잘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일단 일 차적으로는 원하시는 특목고, 그리고 명문고등학교 이런 거를 좀 머리에서 지워주시면 좋겠어요. 네. 아마 비평준 지역이라서 명문고에 갈 점수가 안 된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만약에 이 학생이 저에게 상담 신청을 하거나 뭐 제 학원에 오거나 저한테 과외를 받거나 아니면 저한테 입시, 입시 상담을 받거나 하면은 어, 기회야, 기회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
일단 현재 특목고는 이미 내신이 많이 날아가셨으니까 상관이 없는데, 특목고나 명문고 이렇게 하는 곳들은 공통적으로 당연히 공부를 잘하고 역량이 좋은 학생들, 그런 학생들이 막 올 텐데요. 특목고나 명문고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A학교. A학교는 이제 학교에서 하는 활동이 많고 선생님들이 세특도 많이 써주고 교내 활동도 많고 서류도 잘 꾸며주시고 종합전형에 유리한 명문고. 두 번째는 B학교. B학교는 정시 위주의 커리큘럼을 사용해서 시험 범위에 모의고사 연계도 막 많이 되고, 시험 공부를 하다 보면 모의고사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, 어, 그리고 이런 학교는 정시 전형에 유리한 학교. A 학교에 가자니 지금 종합전형을 마구 줄이고 있어요. 대학교에서 이런 A 학교가 잘하는 종합전형을 좀 비중을 줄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교과 전형하고 정시 전형을 막 늘리고 있는데, 괜히 A 학교 갔다가 잘하는 애들은 많으니까 내신은 힘들고 학교 활동은 많으니까 또 할 건 많고 정시를 하자니 이런 A 학교 가서 정시를 하자니 아, 난 이 학교에 왜 왔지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. 그럼 B 학교를 가면 되는 거 아니냐? B 학교를 가면요, 어, 이 학교에서 정시를 잘해줘서 정시에 성공했다? 어, 어, 거의 그렇지 않고요. 대부분의 정시는 물론 제가 학원 선생님이라 그러는 거야, 넌 학원 선생님이니까 그렇게 말하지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, 대부분의 정시는 학원이나 인강에서 준비하는 겁니다. 학교에서 준비하는 게 아니고 사교육에서 준비하는 거죠. 학교 선생님들은 수업 연구 외에도 할 게 되게 많거든요. 근데 학원의 분석력을 따라가기 사실 힘들어요. 그래서 결국 B학교는 왜 정시 명문이 되었냐를 봐야 되는데, 여기 사실 똑똑한 친구들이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정시가 잘 된다더라 하니까 괜찮은 친구들이 계속 유입돼서 좋은 친구들이 많이 유입되고, 게다가 이 B학교 주변에 좋은 학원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어, 요 B학교가 정시 명문학교가 된 거죠. 결국 저는 지금 이제 이 학년 때 많이 기초가 안 돼 있고 무너진 학생이, 삼 학년 때 이렇게 욕심을 갖고 있는 학생이 A 학교, B 학교를 고민하지 말고 둘 다 가지 말라는 거죠. 둘 다 가지 말고 조급해지잖아요. 중학교 삼 학년 때 내신 경쟁 막 해가지고 어떻게든 막, 아, A 학교 안 되면 B 학교라도, B 학교 안 되면 C 학교라도 가야지 이러면 막 이게 조급해지니까, 그러면 막 급해지고 기본 과목 같은 거 잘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평범한 학교를 가시면 좋겠어요. 평범한 학교. 아무도 안 알아주는, 집에서 제일 가까운 게 최고. 어, 그런 학교. 그 대신 평범한 학교에 가면 내신 등급도 좀 나오고, 대신에 수능 최저 학력 기준도 좀 맞추려면 학원도 좀 다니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작전을 다시 짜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, 중삼 때 이런 마음을 갖는 학생이 흔치 않아요. 그러니까 중삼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천천히 가시면 좋겠다.
아니 그럼 난 중삼인데 공부하지 말라고? 나 그냥 선생님 고일 때까지 좀 더 놀까요? 그게 아니고요. 공부는 고등학교 가서 하세요. 이런 말이 아닙니다. 중학교 이 학년 시절에 빼놓은 부분을 지금 보충하시라는 거죠. 지금 이제 시간을 가지셔야 되는데 조급하게 막 선행하시지 마시고 막 고등학교 일 학년 거 중학교 삼 학년 거 막 이러지 마시고 현재 상황에 맞는 그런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. 어, 저 같으면은 수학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수학책을 한 권 사가지고 혼자서 쭉 풀어보고 안 되는 건 좀 질문도 하고 창피할 게 뭐 있습니까? 이런 거, 이런 지금 성적이 무너져 있는 판에 쪽팔림까지도 버리시지 않으려고 하면 안 돼요. 네, 그런 것도 다 선생님한테 가서 중학교 이 학년 거지만 물어볼 수 있어야지. 선생님이 얼마나 기특하게 보겠어요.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 중학교 이 학년 수학책 들고 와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선생님 도와주십시오. 백 퍼센트 사교육하는 게 아니잖아요, 이 친구는. 자기를 가장 믿으니까 온 친구거든요. 수학 선생님 입장에서는 감동이죠. 많이 물어보시고 어, 그런 식으로 한번 처음부터 끝단원까지 쭉 풀어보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고, 영어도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문법책을 사세요. 레벨 이 사셔가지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솔직한 말로 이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혼자 극복하기 힘들어요. 혼자 극복하기 굉장히 힘든데, 왜냐하면 이거 누가 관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어디부터 어디까지 풀어라. 설명 필요하면 설명도 해주고. 그래서 과외나 학원이 있어야 돼요, 사실은. 그래야 차이가 극복이 되는데, 학원에 가실 때도 이제 어머님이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면, 만약에 이런 비슷한 학생의 어머님이 학원에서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. 이 학생은 중삼이지만 중이, 중일과 함께 반을 편성해야 된다. 너무 자존심 상하고 힘들겠지만 그 해야 되는 거예요. 꼭 해야 돼요. 그 마지막 기회예요, 정말. 그, 그렇게라도 해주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? 만약에 그런 학원이 아니라면 중삼 수업 들어가가지고 이제 하나도 모르는 얘기 듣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. 만약에 이 상태로 고일이 됐는데 중이 수준이 돼봐요. 그러면 학원에서 안 받아줍니다, 그냥. 네, 안 받아줘요. 어, 이, 이 맞는 반이 없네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돼버린다고요. 그러니까 어, 좀 중이 수준이라도 천천히 해보는 게 중요하고, 영어 수학 같은 경우는 진도나 내용, 단어나 문법 이런 거 다 보충해 주셔야죠. 특히 이제 단어도 꾸준하게 외워주셔야 되고, 고일이 되기 전까지는 너무 성급하게 안, 성급하지 않게 이렇게 중학교 이 학년 거, 삼 학년 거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, 여름까지는 중학교 이 학년, 겨울까지는 중학교 삼 학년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. 네. 근데 보통 학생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또 이렇게 학생들은 하지 않는 쪽으로, 공부를 하지 않는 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요. 그러니까 그러면 내신을 하지 말까요? <laughs> 선생님 또 이런 얘기를 하실 텐데, 어, 내신은 하세요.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내신은 모든 역량이 들어가는 게 좋은데 내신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? 구십 퍼센트가 다 암기예요. 사실 기본적인 실력보다는 암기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내가 암기를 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합니다. 네, 이게 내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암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, 나 이제 새로 태어나겠어. 암기 하나도 안 됩니다. 한 줄도 못 외워요. 그래서 암기를 하는 연습을 내신 때는 해주시는 게 좋다. 어, 암기하는 기술. 암기는 결국은 좀 기술적인 측면이고 훈련적인 측면이니까, 그래서 그런 달고 우리가 암기를 갈고 닦아줘야 돼요. 자꾸 공부를 해서. 그래서 일반고 가서 내신을 따려면 이렇게 실력과 암기를 다 잡고 들어가야 된다. 저는 사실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인데 이렇게 지금이라도 이메일도 보내주시고 열심히 하시려는 마음 잘 유지하시면 좋겠고요. 비평준 지역이신 것 같은데 아마 불안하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신데, 어, 그냥 편의상 A, B, C, D 순으로 학교가 있어요. 내신으로. A 학교에 가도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즘에 비평준 분위기가 좀 그런데 아이들이 눈치 싸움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좋은 학교 A, B 학교에서 미달이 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다 보면은, 어, 내신, 중학교 내신이 낮은 애들이 A, B 학교에 유입되거든요. 그러니까 A 학교에 가면 애들이 다 잘할 거야. 선생님이 다 거기에 맞출 거야. 그렇지 않아요. 전혀 아니에요. A, A 학교, B 학교는 공부 잘하는 애들이 조금 많을 뿐이에요. C, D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부 잘하는 애들이 아예 없지 않아요. 여기 선택적으로 전략적으로 들어가는 학교거든요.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. 이 A, B, C, D 학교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시험 범위입니다. 시험 범위의 차이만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굳이 A, B 학교 좋은 학교 가려고 지금부터 막 아둥바둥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중학교 삼 학년 동안 지금이라도 기초를 잘 닦으셔서 어, 좋은 선택하시고 나중에 결국은 고등학교 고입이 문제가 아니잖아요. 좋은 대학교, 어, 입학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Joey쌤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, thank you thank you.